여러분 안녕하세요. 임미라 영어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음 H와 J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F, F 소리와 G, G 그리고 J 소리가 나는 걸 알아봤고요. 자, 오늘 자음의 소리는 H입니다. 자, H는 우리말 히읗과 비슷한 소리가 나는데, 자, 이 히읗은 이 혀가 움직이지 않아요. 혀와 입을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목구멍에서 입으로 바람만 이렇게 내보내는 소리예요. 목구멍 안쪽에서 나는 소리이고 무성음입니다. 그죠? 목구멍에서 입 밖으로 이렇게 소리만 이렇게 보내는 소리예요. 자, H가 들어간 단어로 hand, hat, height, happy 등이 있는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자라는 뜻. 여기 나오는 모자는 챙이 있는 모자예요. 챙이 있는 모자는 H, A, T. 그죠? H는 A, A, T, T, hat, hat. 그러면 야구 모자 있죠? 앞에 이렇게 챙이 나와 있는 요 모자는 cap, cap, C, A, P가 있습니다. 하이킹하다, 등산하다 라는 뜻으로 H, I, K, E. 자, H는 I 뒤에 자음 E가 나오면 I가 I 소리가 나죠. K는 K, hike, hike. 자, 집이라는 단어로 H, O, U, S, E가 있습니다. H는 H, O, U는 아우 소리가 나요. O, U는 아우, 아우. S가 S. 그래서 흐, 아우스, house, house. 자, 행복한이라는 뜻으로 H, A, P, P, Y. H, A, E, P, P, Y, E. 그죠? Y 단어 끝에 오면 I 또는 E가 되는데 앞에 모음이 있으면 E라고 주로 소리가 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happy, happy. 자, H가 들어간 단어를 이제 더 알아볼 텐데 언덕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로 H-I-L-L. H는 H, I는 E, L은 L, hill, hill. 언덕입니다. 잡다, 붙들다라는 뜻으로 H-O-L-D, H, 그리고 OLD는 어떤 소리가 난다고요? OLD, old. 그죠? O가 여기서는 O 소리가 나고 L이 L, D는 D. OLD는 old 소리가 나서 hold, hold. 햄이라는 뜻의 HAM. 그죠? 우리나라는 햄이라는 음식이 없었어요. 이게 미국 문화 때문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영어 단어가 그대로 우리말 표준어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H, A, E, M, M, ham. 숨다라는 뜻의 H, I, D, E, H, I, D에 자음 E가 나오면 I가 I, D가 D, hide, hide, 숨다. 그리고 걸다, 매달다라는 뜻으로 H, A, N, G, H, A, E, N, G가 단어 끝에 왔는데요. 그죠? N, G가 단어 끝에 오면 응, 응 소리가 났죠. 그래서 hang, hang. 돕다라는 뜻으로 H, E, L, P, H, E, E, L, L. 그죠? P는 P, help, help. Under, heel. 잡다, hold. Ham, ham. 숨다, hide. 걸다, hang. 돕다, help. 자, 그럼 더 단어를 알아볼 텐데 마음이나 심장이라는 뜻으로 H-E-A-R-T, H, 여기서 E-A-R, 여기서는 실은 E가 소리가 나지 않고 AR만 소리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R은 R, 그리고 T가 T, heart, heart. 미워하다 H-A-T-E, H, A, D의 자음 E가 나왔네요. 그래서 A는 A, T가 T, hate, hate. 말, 우리가 타는 말이에요. 말은 H-O-R-S-E, H가 H, O-R은 or, or, S는 S. 그렇죠. 단어 끝에 있는 E는 소리가 나지 않으니 horse, horse. 그리고 포옹하다, 안다라는 단어로 H-U-G, H, U, A, G, G, hug, hug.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단어에는 먹다라는 뜻도 있는데 H-A-V-E. 자, H, A 여기서는 에 소리가 나고 V는 V. 그래서 have, have, have는 가지고 있다, 소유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먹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마음의 heart, 미워하다 hate, 말 horse, 포옹하다 hug, 가지고 있다 have. 자, 이제 오늘의 두 번째 단어는 J입니다. J는 자, 자 소리가 나는데 저는 약간 우리 짜, 짜 조금 혀 끝에 힘을 주고 짜, 짜 이렇게 냅니다. 자, 그러면 혀 전체가, 그죠? 이 입천장 윗부분에 딱딱한 부분이 있어요. 혀 전체가, 혀의 많은 부분이 입천장 딱딱한 부분에 닿았다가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내는 소리고 성대가 울리는 유성음입니다. 혀의 많은 부분이 입천장에 붙었다가 떼면서 내는 소리 짜, 짜, 짜 이렇게 내리면 어때요? 입술 좀 동그랗게 말고 앞으로 쭉 내민 상태에서 내는 게 쉽겠죠? 짜, 짜. 그래서 jacket, jam, jet, joy 등이 있습니다. 자, 병, 항아리라는 뜻의 단어가 Jar, J가 자, 자, AR은 R, 그래서 jar, jar. 청바지로, 그죠? 우리가 청바지는 다리가 두 개죠. 그래서 두 개를 나타낼 때 우리가 복수 의미로 S를 씁니다. 그래서 청바지는 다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복수에 S가 붙어요. J E A N E, J E A N S네요. 자, J가 자, E A니까 E 길게, N은 나, S가 여기서는 S 이렇게 무성음이 아니고 Z, Z 유성음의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jeans, jeans. 자, 그다음에 마시는 주스로 Juice가 있고요. 자, J가 자, 자. 그리고 여기서는 UI가 JD, UI가 오면 좀 길게 그냥 덩어리로 주, 자, 자 이렇게 소리를 내시고요. C가 뒤에 E가 나오기 때문에 C가 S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juice, juice. 다음에 잼으로 우리 딸기잼, 뭐 포도잼, J-A-M, J가 자, A, E, M, M, jam, jam. 자, J, 자 소리 나는 단어를 알아보면 제트기, J-E-T, 자, E, T, jet, jet. 자, 기쁨의 단어 J-O-Y, J가 자, OY는 그죠? OE 소리가 납니다. 여기 지금 표기가 좀 잘못되어 있는데 OY는 OE, OE 소리가 나요. 그래서 j, OE, joy, joy. 그리고 우리가 달력을 보면 달이 있죠. 그 6월에 해당이 되는 단어로는 J, U, N, E, J가 j, j. 그리고 U 뒤에 자음 E가 나오면 이 U는 우, 우 길게 발음합니다. N은 너. June, June. 이 1월부터 12월은 고유한 거기 때문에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를 씁니다. 어디에 쓰든 첫 글자는 대문자예요. 고유명사는 June. 그리고 바로 딱이라는 뜻으로 Just, J, J, U, 어, S, S, T, T, just, just. 조깅하다 J, O, G, J, J, O, A, G, G, jog, jog. 뛰어오르다 J, U, M, P, J, J, U는 어, M은 M, P는 P, jump, jump. 자, 교도소라는 뜻의 단어는 J, A, I, L, J, J, A, E가 이렇게 붙어오면 A, A, 그리고 L은 L, jail, jail. 지프차 있죠? 이 사륜구동 지프차는 J, E, E, P, J, J, E, E는 길게 E, P는 P, Jeep, Jeep. P 소리를 받침으로 넣으셔도 되고요. Jeep, Jeep 이렇게 Jeep, Jeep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jacket이라는 단어 J-A-C-K-E-T. 자, J가 자, A가 에, C도 크고 K도 크죠. 그럼 한 번만 카. 여기서 E는 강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본인의 소리를 잃어버려서 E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A가 강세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음만 크게, 다른 모음은 작게. 그래서 T가 T. 그러면 jacket, jacket. 판사라는 뜻의 영어는 Judge. J가 자, U가 어. 이 DG는 자, 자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judge, judge. 젤리라는 뜻으로 Jelly. J는 자, E는 에, L은 라. 앞에 모음이 있으니 Y가 그죠? E. 그래서 jelly, jelly. 자, 오늘은 그죠? H 와 J, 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게 우리말, 그죠? 교도소, 영어 소리 jail. 이렇게 매칭하는 거 jail. 우리말 교도소. 그래서 영어의 소리와 우리말 뜻을 이렇게 매칭하는 연습을 하셔야지 단어가 이렇게 쌓아져 가겠죠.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